안녕하세요. 친절한 밴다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VLLO를 가지고 왔는데 VLLO에서 편집 시간을 확 줄여줄 수 있는 꿀팁들을 좀 준비했습니다. 휴대폰으로 이렇게 영상 편집하다 보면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이나마 단축을 시켜주고 조금 더 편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기존에 지금 VLLO 안에서도 이미 그 기능들, 메뉴들이 있는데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건 뭐지? 보긴 봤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편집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VLLO의 기능들을 총 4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글자를 타이핑 치는 글자 쓰는 부분에서 시간을 단축을 시켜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요, 클립 위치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원하는 길이까지 늘리고 줄일 수 있는 빠른 방법이고요. 네 번째는 글자나 스티커, 템플릿 등 다양한 디자인 꾸미기 효과 등을 한 번에 원하는 것만 쏙쏙 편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제가 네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분은 편집 시간을 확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빠르게 쓰기입니다. 우리가 컷 편집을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지만요, 이 자막을 쓰는 것도 시간이 의외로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막 쓰는 부분에서 조금 편하게 그리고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래쪽 하단에 글자 그리고 왼쪽에 글자 메뉴를 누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고 이곳에 원래 글자를 쓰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기본적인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글자를 쓰고 내가 또 보다가 여기에 또 똑같이 글자 들어가서 걔도 글자를 쓰고 적용을 시키겠죠. 이게 기본적으로 자막을 다는 방법이었었는데요. 우리가 이 방법으로 하다 보면은 일단 타이핑을 치는 속도가 느리시는 분들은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긴 자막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타이핑을 치는 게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타이핑에서 속도를 조금 줄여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똑같이 글자 메뉴에서 왼쪽 글자로 들어가고요. 디자인 서식 선택한 다음에 이곳에 내가 원하는 글자를 쓸 수 있도록 준비를 딱 해주세요. 그리고 보면 키보드판 있죠? 키보드판에 오른쪽, 이거는 뭐 폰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이렇게 아이콘을 쓸 수 있는 부분을 누르다 보면 마이크 표시가 나올 겁니다. 이 마이크 표시를 탁 눌러주세요. 마이크 표시를 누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일시정지 누르고 V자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말로 해서 글자가 입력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음성 지원을 해서 글자의 자막을 빠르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요, 제가 예전에 좀 오래전에 올려놨던 영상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걸 추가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남겨놓을게요. 이 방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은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자 빠르게 쓰기 제가 또 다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글자를 선택을 해서 입력하고 또 다시 글자 선택해서 입력하고 이러한 과정 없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보세요. 똑같이 글자에서 왼쪽 글자 메뉴 들어가고요. 자, 제가 여기를 이렇게 글자를 하나 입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글자를 썼는데요. 이 글자가 조금 더 이렇게 위치도 바꿔주고 손가락으로 위치 바꾸고 V자를 눌렀어요. 그리고 폰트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폰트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폰트도 바꾸고, 자, 아래쪽에 보시면 서식 부분에 가서 내가 글자 색상도 바꾸는 거예요. 글자 색상도 바꿔 외곽선도 조절을 했어요. 자, 조절을 했는데 이 폰트, 이 디자인, 이 색깔로 나는 전체적으로 자막을 좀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경우 여기에서 사용하고서 원하는 부분에 분할하고 완료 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 기능을 잘 활용하면 좋아요. 처음부터 끝까지를 탁 눌러주시면 이 글자가 모든 영상에 다 끝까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예요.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글자가 나오기 원하는 부분까지 갔다가 분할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좀 시간 지나서 내가 새로운 문구를 쓰고 싶을 수 있죠? 그쯤 됐을 때 여기에서 뭐 분할 누르고 삭제 누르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여기부터라고 있어요. 이 여기부터를 탁 눌러주시면 적용되는 이 부분이 평 줄어들면서 여기부터 다시 새롭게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새로운 글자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V자, 새로운 글자, 그럼 뭐 내가 적용하고 있는 부분까지 또 분할을 탁 누르고요. 쭉 스토리를 보다가 난 이 부분에서 이쯤에서 또 새로운 글자 쓰고 싶어 하면은 여기부터 보이시죠? 여기부터 탁 눌러주면 여기 앞에 부분이 탁 없어지면서 적용된 부분부터 글씨를 쓰는 거예요. 글씨를 딱 쓰고 나서 나는 이제 더 이상 뒤에 자막 쓰지 않을 거야 하시면 여기까지라고 보이시죠? 여기까지만 탁 눌러주시면 분할, 삭제, 뭐 다시 넣기 뭐 이런 거 과정 없이 그냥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글자 들어간 거 같은 위치, 같은 색감, 같은 폰트, 같은 크기로 해서 정렬이 쫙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같은 폰트와 디자인으로 쭉 처음부터 끝까지 글자를 적용을 시키실 거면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클립 위치 바꾸기입니다. 자, 클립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다양하게 영상을 우리가 올렸죠. 이거를 각각 하나의 클립이에요. 첫 번째 클립, 두 번째 클립, 세 번째 클립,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클립, 클립, 클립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두 번째 영상 뒤로 갔으면 좋겠어. 아니면 첫 번째 영상이 뭐 네 번째 자리로 왔으면 좋겠어. 했을 때 이 클립 위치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방법, 또 한 번에 삭제하거나 복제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중간쯤 타임라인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모가 6개 되어 있는 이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 기능을 탁 눌러주시면 이게 바로 스토리보드라는 겁니다. 이 스토리보드는 클립을 다중 선택, 여러 개 선택을 해서 복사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요. 위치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내가 원하는 이 첫 번째 영상을 뒤로 보내고 싶다 하시면 꾹 눌러서 뭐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원하는 뭐 1번 이 클립 보이시죠? 이 클립을 하나 더 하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쪽에 복제 누르면 클립이 복제가 바로 됩니다. 그럼 3번도 세 번째 클립도 복제 누르면 또 똑같이 복제가 되는 거겠죠. 삭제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삭제 누르고 그러면 삭제가 되겠죠. 또 원하는 클립도 삭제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다중 선택은 어떻게 하느냐? 위에 다중 선택을 눌러주시고요. 내가 지우고 싶거나 하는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클립, 클립, 그리고 또 클립, 클립. 이렇게 한 번에 선택을 하는 거죠. 이 한 번에 선택한 거를 복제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삭제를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한 번에 삭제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스토리보드를 이용해서 제가 클립 위치를 변경하는 방법도 보여드렸고요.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다가 영상을 하나 선택을 했어요. 영상을 선택을 했다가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쭉 메뉴를 옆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맨 앞으로 또는 맨 뒤로 이런 내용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 오른쪽으로 이동을 누르면 클립이 오른쪽으로 이동되고요. 또는 맨 뒤로 보낼 거다. 아니면 맨 앞으로 보낼 거다. 이런 식으로 쉽게 클립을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클립 위치 바꾸는 방법 제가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그 방법으로 클립 위치를 좀 빠르게 바꾸실 수가 있을 거예요.
VLLO 편집 시간 단축 꿀팁 세 번째인데요. 바로 원하는 시간까지 늘리거나 또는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어떤 거냐? 조금 이해가 안 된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스티커 부분으로 가서 제가 아무 스티커나 하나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귀여운 스티커를 하나 선택을 했는데요. 이 스티커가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이렇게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보통은 여기를 잡고 쭉 뒤에까지 이렇게 영상을 길게 늘리게 되겠죠. 물론 이 방법도 있겠지만 영상 길이가 지금 30초라서 그나마 짧게 끝나는 거지, 이게 20분, 30분짜리 영상이면은 쭉 앞으로 이렇게 끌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번거로운 과정 없이 이 스티커가 보여지길 원하는 시간대까지 늘리거나 줄이는 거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앞에 보여드렸던 글자 빠르게 쓰기와 똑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를 내가 끝까지 보여줄 거야. 그럼 끝까지를 눌러주시고, 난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처음부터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자동적으로 스티커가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눌러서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 스티커의 기능을 나는 이 위치가 아니라 다른 곳인데 다른 걸로 옮기고 싶어 라고 하시면 그냥 쭈쭈쭈쭈 손가락으로 움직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 쭉 넘기다 보면 여기로 이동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로 이동을 눌러주시면 탕! 내가 빨간 세로선이 기준선이 있던 곳으로 여기로 그 스티커가 이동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기능은요. 글자, 음악, 또 스티커, 템플릿 등 다양한 메뉴에서 다 적용하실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기능만 잘 활용하셔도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원하는 시간대까지 기능을 적용하거나 아니면 분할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VLLO 편집 시간 단축 꿀팁 네 번째입니다. 글자나 스티커, 템플릿 등 다양한 효과나 기능을 한 번에 내가 원하는 것만 쏙쏙 바꿔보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잘 활용하면은 내가 편집할 때에도 조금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겠죠. 제가 미리 이렇게 자막을 좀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하나의 디자인으로 좀 쑥 만들어진 글자 자막인데요. 제가 여기에 원하는 부분만 좀 핑크색으로 글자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제 이름을 먼저 터치를 하고 아래쪽 하단에 보면 글자가 서식이라고 나오죠. 서식에 가서 디자인을 바꿀게요. 핑크색으로 바꿨습니다. 여기에서 보통은 완료 누르고 나가게 되죠. 근데 저는 핑크를 선택한 다음에 왼쪽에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체크체크가 두 개 되어 있는 게 보여요.
이걸 탁 누르게 되면 적용할 대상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지금 방금 핑크색 글씨 색상을 했잖아요. 이 디자인 핑크 색상을 적용할 대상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거고요. 부탁드립니다를 누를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V자 체크. 그럼 제 이름은 친절한 밴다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한 번에 내가 원하는 것만 쏙쏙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스티커에서는 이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다 각각 다 넣어봤어요. 조금 번잡스럽지만 일단 이렇게 다 넣어봤는데요. 자, 스티커를 하나 그냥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스티커에 제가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션을 줘서 왼쪽으로 슬라이드를 탁 누르면 스티커가 왼쪽에서 슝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애니메이션 효과도 전체 스티커에 주거나 또는 원하는 것만 이 기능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똑같이 이렇게 체크 체크 표시가 아래쪽 하단에 나와 있죠? 이걸 통 눌러주세요. 적용할 대상을 선택하라고 했는데 전 첫 번째 거, 그리고 종 모양, 그리고 또 마지막에 종 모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V자 체크. 선택한 대상에 제가 애니메이션을 넣었잖아요. 왼쪽으로 슬라이드. 이 기능이 적용됐을 거예요. 볼게요. 쏙 들어왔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그냥 이렇게 평 나타나는 건데요. 이렇게 세 번째 것도 종 모양에서도 효과가 나타났고, 또 보다 보면 또 이렇게 마지막 종에서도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애니메이션 효과, 글자에서도 애니메이션 효과 들어갈 수 있잖아요. 글자에서도 이 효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VLLO를 편집하면서 시간을 조금 단축시킬 수 있는 다양한 꿀팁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방법들을 좀 잘 활용하셔서 힘든 편집 시간 조금 줄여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